왜 찍는 거야?
오, 오, 귀엽다.
근데 이것도 얇아, 밑에.
아, 얘가 그 메쉬 그건가 보다.
어머니 똑같아.
응? 그러네. 얘도 한번 신어볼까? 근데 얘가 조금 쟤보다는 좀 굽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애기가 좀 짖는 거. 근데 님 이거 사이즈 몇으로 갖고 온 거야? <laughs> 그냥 갖고 온 거지? 안 들어가. 근데? 근데
근데 님이 안 신어서 그 스타일이야.
이 바지에 신어서 지금 안 이뻐 보이는 건데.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짧은 것도.
와, 저거 진짜 쨍.
뭐해?
아니, 저기에 막 라스트 원 신발도 있는.
응. 아, 그래? 어, 이- 어떤가?
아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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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이거 회색 어그도 귀엽다.
이게 삼십육이야.
삼십육? <gasps> 이거 안 맞겠다.
근데 무거워. 내가 들어봤어.
그러네. 저기 먼, 여기 먼저 와볼게.
응. 저 진짜 다시 못해.
응, 응, 응.
알지?
허리가 조금 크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 지금 안에 스타킹 신어가지고. 근데 만 구천 오백 원이네? 나쁘지 않다. 야, 가, 각이 안 맞는데?
내 다리가 엣지인데.
에에오. 귀여워. 난 세라랑 토마 좋아.
아니, 근친이야. 알아? 아, 미치겠다. 어, 어떡해. 어, 저 갖고 싶다. 아, 너무 예쁘다.
뺐지?
응.
와, 머리핀도 파네?
나 배지 갖고 싶어.
헐, 대박. 야, 이거 이쁘다, 이거. 이거 이쁘지 않아, 이거 키링?
근데 저거는 저 안에 넣은 것 같은데?
어, 나, 나는 저 키링 갖고 싶은데? 아, 아, 이거 사서 넣은 거구나.
어.
헐.
뭐야? 배지야? 이건 뭐야? 핀 버튼.
핀 버튼이 배지잖아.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이만 원?
아, 아크릴 스탠드.
아.
아, 우와.
우와! 얼마야? 만
구천오백 원.
저걸 사게? 아, 또 시작됐네, 이거.
야, 이거 이쁜데? 근데 이게 완전 미니 아크릴 스탠드인가 봐.
너 나 이거, 나 이거 사서 또, 또 얘 나오는 거 아니겠어?
<laughs>
어, 이거 예쁘다. 이건 하나 사야 돼.
하나 사.
아, 근데 나 그때, 그때 그 트라우마 있어서 못 사겠어.
근데 아, 조금 이따 사.
나 그때 그 트라우마 있잖아.
내가 오늘 일단 가차를 한번 해보고 운을 봐야 돼. 나 그때는 가차 운이 좋았단 말이야.
아, 근데 예쁘다. 나는 아무거나 나 이거 하고 싶어.
음, 근데 이거 멀티 아크릴 스탠드 싸다. 이거에 만 육천구백 원이면. 올려놔 봐봐. 일단 어떻게 너 먼저 뜯어봐. 여기 둘 중에서 그럼 골라.
아, 자꾸 섞어놔서 몰라.
그니까.
짜증나게. 나? 몰라, 그냥. 이거?
그래.
진짜죠?
뜯어. 과연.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뭐야? 약간 노란색 같은데?
연두색인데?
오, 오, 그래도 아무다.
와.
예쁜데? 나쁘지 않고.
이것도 너가 뜯어봐, 내가 뜯어. 내가 뜯어?
니가 뜯어.
어? 어? 중복이야. 아니 어떻게 한 박스 중복이 나와? 씨발. 중복은 내가 제일 안 바랬던 건데.
아니 그니까.
그러니까 내, 내가 내가 골라서 그래. 님, 님 손으로 하나 골랐었어야 돼. 아이 젠장.
됐어. 차라리 중.
근데 하필 얘가 나오니?
그니까.
우와, 학생증 진짜 예쁘다. 이것도 랜덤으로 주는 거야?
응. 왜? 게다가. 아, 흘릴 것 같아. 근데 이거 맛있어? 그냥 커피지?
응.
어우, 하나도 안 단데?
귀엽나. 응. 오, 완전 예쁘다. 몇 장 들어있는 거야?
서른여섯 장?
음.
음, 겁나 예뻐.
오. 이거 아까 만 천 원이면 살만하다.
만 이천 원. 아, 아까.
개 예뻐.
이게,
일반 있고 홀로그램 있고 안, 그런 건가?
어, 요 몇 개 앞에까지 이렇게 홀로그램인가 봐.
음.
예쁘네.
우와.
<laughs> 내 거 그거 에뮬렛 카드 넣는, 오, 이거 넣어놔야지.
어. 에씨. 응. 주인 다 똑같은 건가?
응. 님이 좋아하는 씨피다.
응.
어, 얘도 예뻐. 이게 완전 천사 악마.
오. 나 하나만 줘.
싫어.
<laughs>
여기서 하나 님 어떻게 좀 미친 거 아니야? 님, 그 생각이라도 하고 말을 해.
왜?
어떻게 저기서. <laughs> 여기서 말이 안 돼, 님.
음, 음, 하나만 줘.
그거는 아니야.
봐봐봐.
그거는 형용할 수 없어. 그래서 이 순서 망가뜨리지 마.
아, 이렇게 돼 있네, 진짜.
아, 다르네.
그래? 하나만 주세요. <laughs> 킹 받는 학생.
<laughs> 뽑으면 다시 사라.
쿠키는 맛이 없을 것 같은데, 얘 이거. 개 얇아. 음, 이쁘다.
응.
짠.
응, 솔직히 이건 사야 돼.
음.
사진 찍었어?
두근두근.
오! 대박.
대박.
오, 잘 나왔네. 드디어 그 하늘 풀었네.
어.
학생도 없어도 돼, 이제? 응, 잘 샀네, 잘했네.
어, 없어도 돼.
예. 대박. 캐캐체 없었어? 야, 이거 귀엽다, 남친. 남친 이거 귀엽지 않아? 명탐정? 이번엔 너무 딱히 뽑고 싶은 게 없는데? 그나마 이거 레미? 주황색 나올 것 같지? 한번 해볼까요? 됐나? 제발, 제발.
어, 주황색!
오, 예!
대박.
역시 주황색 나올 것 같았어. 요호.
음.
이 투명 가차는 좋은 게 다음 뽑을 걸 알 수가 있어.
응.
예. 옐로우. 케이스. 개비싸. 전집? 아, 콘티! 이거 완전 지브리 덕후면은, 어.
근데 이거 완전 원서 아니야? 나 원서 못 읽어.
근데 이거 지브리 덕후면 갖고 있으면 좋겠네.
히로인이 새로 나온 거 같은데? 이거 다 사고 싶다.
어? 얼마야?
만 이천 원. 나 이거 하나 있는데.
어, 만 이천 원 괜찮다.
근데 이거 쿠팡으로 사면 더 싸.
쿠팡에 있을까?
잊지 마. 내가 그때 뭐, 먹을 거 잔뜩 들어서 거 샀네. 이거. 이거잖아.
아, <laughs> 그러네.
이거야.
와, 이거 뭐야?
그래서 히로인이 다 뜬 건 처음 나온 거지.
야, 이거 앨범이래.
어, 엘피. 이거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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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나는 이런 컵이 이쁜데 봐봐, 구만 원이야. 너무 비싸다. 우리 그때 토토로 컵 있었는데.
아주 있어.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어디? 이거 너무 예뻐.
헐.
응?
아, 네. 이거 너무 예쁘고. 예쁘다. 잠깐만.
이것도 예쁘다. 어머, 내가 저는 빰다에 들던.
응.
귀엽다. 근데 나는 저 아까 인물 시리즈들이 이쁜 것 같아.
응. 완전 흥풍 민열차.